5분의 1 알파 벡터 플러스 5분의 4 베타 벡터겠구나 하면 이미 그냥 끝나버립니다. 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오늘은 좀 멀끔하게 입고 와봤는데요. 왜냐? 이 기술은 학교에서도 혹은 학원에서도 잘 안 알려주는 고급 잡기술이기 때문입니다. 이전에 유튜브 댓글에서 기하 관련된 잡기술 설명해 주시면 안 되냐라는 댓글을 봤습니다. 안 그래도 기획을 하고 있었는데 기름을 부어버리셨어요. 그래서 오늘 무슨 기술이냐? 바로 벡터 쪽에서 활용되는 기술이죠. 전설의 시소 법칙입니다. 박수! 자, 그래서 시소 법칙이 뭐냐? 우리 이렇게 시소가 딱 있다라고 했을 때, 근데 여기에 어떤 물체가 있고 여기에 어떤 물체가 있다고 해봅시다. 자, 지금 보시면 시소가 수평을 이루고 있죠. 이 무게중심이 맞는단 말이에요. 그럼 이제 얘가 어떻게 해야지 무게가 이렇게 딱 수평을 이루겠느냐라는 걸 잘 생각을 했을 때, 이게 약간 그 모멘트 힘에 의해서 물리학적, 어쨌든 간단하게 설명을 드리면은 이 무게의 비랑 요 둘에 이루는 거리의 비가 연관이 있다라는 얘기예요. 즉 정확하게 얘기하면은 요 값이 일정해야 수평을 이룬다는 겁니다. 그래서 이거를 우리가 벡터에다 적용을 하는 거예요. 이게 대표적으로 요런 류 문제에 활용이 되는 건데요. 요거 ebs 기하 수능특강에서 가져온 문제입니다. 요 AE 벡터에 대해서 나타내달라, 요런 류 문제들을 한 번씩 볼 거예요. 근데 이게 정석적인 방법으로 풀게 되면 요런 식으로 많이 풀 겁니다. 문제에서 AB 벡터랑 AC 벡터 쓰라고 하니까 저것들의 이름을 한번 정해 볼게요. AB를 알파 벡터, AC를 뭐 베타 벡터 이렇게 놔봅시다. 그리고 요런 류 문제에서 가장 많이 활용되는 내용이 벡터 앞에 붙은 두 수의 합이 1일 때는 두 벡터의 종점을 이은 그 선분 선상의 혹은 선분 내분점의 벡터의 합의 끝이 존재한다는 거죠. 그래서 그 내용을 우리가 활용을 했을 때 C 길이랑 EB 요 비율을 모르니까 뭐 여기를 K라고 놨으면 여기 1-K 이런 식으로 놓을 수가 있다라는 거죠. 그래서 A 벡터를 우리가 K 알파 플러스 마이너스 K 베타 이런 식으로 놓을 거라는 거죠. 그리고 또 하나 문제에서 아직 이용하지 않은 거, 요 벡터를 구할 때 이제 이 벡터랑 요 벡터를 활용해서 요거랑 요거의 비율을 쓸 거라는 거죠. 이게 1대 2니까, 그쵸? 역시나 AD 벡터도 요 CM 선상의 내분점의 위치를 하고 있기 때문에 두 벡터 앞에 계수의 합이 1이 되도록 맞춰줘야겠죠? 그래서 AM 벡터는 2분의 1 AB 벡터니까 3분의 1 곱하기 2분의 1 알파 벡터랑 이렇게 표현을 할 겁니다. 그리고 나서 뭐 하겠어요? 요거랑 요거 둘의 또 비율을 모릅니다. 그래서 뭐 L 1-L 이런 식으로 놓을 수 있겠죠? 그랬을 때 결국 요 AD 벡터를 이용해서 할 때는 AE는 L분의 1 AD 벡터다. 그래서 요 두 식을 이제 연립을 할 건데 알파 앞에 계수끼리 같다 라고 놓고 베타 앞에 계수끼리 같다 라고 해서 요 식과 요 식에 대해서 우리가 연립방정식을 하게 돼요. 요 식과 요 식이 같아야 되니까 우리가 이렇게 되니까 요게 A, 요게 B가 되겠네요. 그래서 A에서 B를 빼게 되니까 마이너스 5분의 3이다. 요렇게까지 나오겠네요. 근데 이거를 이제 우리가 전설의 시소 법칙을 쓴다. 그러면은 애초에 이렇게 연립방정식을 쓸 이유가 전혀 없어집니다. 그래서 전설의 법칙을 소개해 드릴게요. 이건 이제 그림의 해석이 가장 우선적이기 때문에 그림을 최대한 확대를 해봤고요. 아까 얘기했던 대로 비율을 잘 활용해야 돼요. 내분점을 활용을 할 건데 그 내분점을 시소의 받침대라고 생각을 하는 겁니다. 그리고 그거에 대한 양끝점을 무게를 매겨줄 어떤 물체라고 생각을 하시면 돼요. 가장 간단한 자연수 형태로 나타내주는 게 가장 좋거든요. 그래서 주어진 비율만 가지고 사용을 해야 되다 보니까 요거 1대 2였죠. 그럼 이제 여기에 우리가 시소의 받침대가 있다라고 생각을 했을 때 이쪽의 무게가 2라면 이쪽의 무게가 1이어야 된단 말이죠. 그리고 또 이 둘의 길이가 같으니까 어때요? 여기에 받침대가 있다고 쳤을 때 여기랑 여기의 무게가 같아야 된단 말이에요. 그래서 우리가 편한 숫자로 대입을 했을 때 자연수로 이루어질 수 있게끔, 그러면은 요 B점을 우리가 최초로 1이라는 무게를 부여했을 때 당연히 A의 무게도 1이어야 된다는 얘기죠. 그리고 이제 양쪽에 1, 1이라는 무게를 썼으면은 가운데로 그 합쳐진 무게를 써주면 됩니다. 그래서 이쪽에 2라는 무게가 차지하게 되겠죠. 그럼 자, 쭉쭉 이어나가는 겁니다. 얘네들이 전체가 삼각형이기 때문에 다 평형을 이루고 있는 상태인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한쪽에 내가 기준을 잡고 무게를 부여한 거, 그거를 계속 끝까지 가져가면 됩니다. 그러면은 아까 얘기했듯이 이게 2대 1이었단 말이에요. 근데 2라는 쪽에 2라는 무게가 있으면은 평형을 이루기 위해서 4라는 무게가 필요하겠죠. 그래서 우리는 이쪽에 4의 무게를 부여할 겁니다. 그러면 또 4랑 2가 있기 때문에 요 뒤쪽으로 우리가 6이라는 무게가 부여가 되겠죠. 그럼 여기서 또 뭐가 나와요? 여기에 1이라는 무게가 있고 여기에 6이라는 무게가 있으면 요 양끝점을 합쳐서 얘의 무게가 나왔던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 당연히 이쪽의 무게는 5가 됩니다. 그럼 이제 모든 비율이 완성이 된 거예요. 그래서 지금 이제 딱 보시면 알겠지만 1대 4의 비율을 이루고 있고 이쪽은 5대 1이라는 비율을 이루고 있구나 라는 게 캐치가 됐으면 이제 이거에 대해서 식을 세워주면 됩니다. 필요한 것만 활용한다 쳤을 때 요 형태의 그림만 활용을 하게 될 거고, 아까처럼 AB 벡터를 알파 벡터, AC 벡터를 베타 벡터라고 놨을 때 내분점 AE가 결국엔 BC의 내분점으로 찍히고 있단 말이에요. 지금 종점이, 그쵸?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그거에 맞춰서 비율을 설정을 해주면 되는 거죠. AE 벡터는 5분의 1 알파 벡터 플러스 5분의 4 베타 벡터겠구나 하면 이미 그냥 끝나버립니다. 이게 A고 이게 B인 거예요. 연립방정식이 필요하질 않습니다. 어때요? 이 문제에서 구하라는 게 B 빼기 A였으니까 마이너스 5분의 3이 되겠죠. 혁명적인 방법입니다. 아무도 알려주질 않아요. 저만 알려드리는 겁니다. 물론 요거는 수능에서는 솔직히 활용도가 좀 떨어집니다. 대신에 내신 문제에서 요런 건 한 번쯤은 꼭 볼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요 시소 법칙 혹은 시소의 원리라고들 하는데 정확하게 마스터하셔서 우리 구독자 여러분 문제 단시간 내에 바로 끝내서 시간 관리해서 꼭 2점을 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수학의 잡기술 시소의 법칙 편이었습니다. 너무 좋아.